안녕하세요. 리자몽 이벤트가 어제 끝난, 오늘 아침에 끝났죠. 네, 끝났는데 또 소식이 올라왔습니다. 이십삼 일 금요일부터 이십육 일 월요일까지 한 번만 하고요. 일 성에서 오 성 딜리버드. 승리하면 많은 양의 선물을 받을 수 있고 다양한 타입의 테라피스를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칠성 리자몽이랑 똑같은 거고요. 삼 일간 두 번씩 하고 최강의 징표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. 그리고 저장 데이터 한 마리만 잡을 수 있는 건 리자몽이랑 똑같고요. 요 기간 내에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. 이렇게 두 개 이벤트 빠지지 않고 꼭 참석해가지고 다 받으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. 안녕.